오늘 예배를 위해서 오지역에서 섬겨주고 계신데요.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섬김이 하나님이 받으시는 귀한 것인 줄 믿습니다. 오지역 잘 섬겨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잘 이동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이동하시면서 영상을 하나 보겠습니다. 영상을 하나 틀어주시면 아둘람굴인데요. 아둘람굴 한번 보시겠어요? 네, 이렇게 보면 숲속에 갑자기 동굴이 하나 탁 나타납니다. 숲속에 갑자기 동굴이 하나 딱 나타나는데 제가 준 건가요? 네, <laughs> 네, 이렇게 숲 안에 동굴이 잘 안 보여요. 숲에 둘러싸여 있어서 풀들이 있고 동굴이 있을까 하는 곳인데 동굴이 탁 나타나죠. 그래서 이제 아둘람 굴이 나타나고 여기에 이렇게 큰 동굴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네, 이렇게 있죠. 그래서 이제 이 안으로 들어가 보면 꽤 큰 공간들이 있는데 처음에는 이렇게 되고 그 안에 공간들이 연결되고 연결되고 연결되어서 큰 동굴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게 이제 작은 공간인데 저 안으로 들어가면 큰 공간으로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죠. 네. 그리고 이런 동굴이 여기 하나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제 곳곳에 있습니다. 곳곳에 있어서 여러 동굴들이 이어져 있습니다. 네, 이 정도까지만 보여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제가 편집을 했는데 편집을 뒤에서부터 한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당황스럽네요. 자, 여러분 요즘 스마트폰을 보면 내가 하루에 얼마나 폰을 사용했는지 정보를 알 수 있죠. 내가 하루 동안 얼마나 스마트폰을 사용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주일 주말이 되면 일주일 사용량을 또 이제 스마트폰이 알려주기도 합니다. 여러분은 일주일 혹은 하루 동안에 폰을 얼마나 사용하십니까? 또 스마트폰을 가지고 쓰는 또 시간이 얼마나 있습니까? 어떤 사람들은 자신의 사용량을 보면서 깜짝 놀란다고 그래요. 아, 내가 이렇게 스마트폰을 많이 하다니, 우리 폰질이라고 하죠. 이 폰질을 이렇게 많이 하다니 이러면서 깜짝 놀라는 사람들이 있다고 합니다. 바쁘다고 생각했는데 가만히 보니까 이 폰질 하느라고 시간을 많이 썼구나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시간 사용에 대해서 한 신학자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시간은 하나님이 우리 모두에게 똑같이 주신 선물이다. 그런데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어떤 이는 영원을 건지고 영원을 건지고 어떤 이는 순간을 흘려보낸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오늘 본문은 세월을 아끼라 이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시간과 세월에 대해서 나누려고 합니다. 세 가지를 나눌 건데요. 각 절을 따라서 말씀을 볼 것입니다. 첫 번째는 지혜 있는 자 같이 살라입니다. 지혜 있는 자 같이 살라. 15절에 보면 이렇게 나오는데요. 우리 15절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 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 같이 하여. 아멘. 여기에 보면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주의하라 이렇게 나오죠. 그러니까 삶을 살아갈 때 대충 살아가지 말고 규모 있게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우왕좌왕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규모 있게 살아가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들, 걸음들은 소중한 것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흘려보내는 것이 아니라 규모 있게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지혜 있는 자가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지혜 있는 자는 어떤 자냐면 분주하지 않은 것입니다. 삶이 규모가 있기 때문에 분주하지 않은 것이죠. 바쁠 수는 있어요. 열심히 살기 때문에 바쁠 수는 있지만 분주하지는 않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분주하지 않을까? 언제 분주하지 않을까? 그것은 인생의 방향을 알 때입니다. 명확한 방향, 가고자 하는 방향이 확실할 때, 그때 분주하지 않고 규모 있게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은 인생의 방향이 명확한 자들입니다. 어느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를 알고 있는 자들이죠. 그래서 그런 방향을 아는 자들은 필연적으로 우선순위가 탁탁탁탁 결정이 된다는 것입니다. 고민이 필요 없어요. 우선순위가 그냥 결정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리 갈까 저리 갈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방향에 따른 우선순위에 우리 모든 시간을 들이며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우선순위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하루를 살아갈 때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가장 중요한 우선순위, 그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날마다 하나님 앞에 나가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나가는 것은 절대로 포기할 수 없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10장에 보면 마리아와 마르다 이야기가 나와요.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이야기죠. 마리아, 마르다, 마르다, 마리아. 누가복음 10장 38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길 갈 때에 예수께서 한 마을에 들어가심에 마르다라 이름하는 한 여자가 자기 집으로 영접하더라. 아멘. 여기 보면 예수님이 한 마을에 들어가셨다 이렇게 나오는데요. 이 마을은 베다니죠. 베다니.
예수님이 예루살렘, 이제 남쪽 지방인 예루살렘, 유대 예루살렘을 방문하실 때는 주로 베다니에 가까우니까 베다니에 머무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베다니에 가면 나사로, 마르다, 마리아, 이 남매가 사는 집이 있었던 것이죠. 여기에 예수님이 꽤 머물렀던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본문에서도 역시 마찬가지로 베다니에 있는 그 나사로의 집에 방문을 한 것이죠. 이때 마르다가 영접을 합니다. 마르다와 마리아 중에 누가 언니입니까? 열심히 일하는 마르다가 언니입니다. 그래서 마르다가 예수님을 영접하면서 예수님 오셨으니까 이것저것 준비하는 거예요. 음식을 준비합니다. 이것도 내고 저것도 내고, 그러니까 마음이 굉장히 분주한 것이죠. 그래서 누가복음 10장 40절에 보면 마르다의 마음이 분주하다, 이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언니는 예수님을 이렇게 하기 위해서, 대접하기 위해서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너무나도 분주한데 동생 마리아는 뭐 하고 있습니까? 네, 예수님의 발치에 앉아서 동생, <laughs> 네, 그렇습니다. 동생은 예수님의 발치에 앉아서 말씀을 듣고 있는 것이죠. 말씀을 듣고 있어요. 여러분, 마르다가 볼 때, 언니 마르다가 볼 때 동생 마리아는 어떻습니까? 딱 보면서 무슨 생각이 들 것 같아요? 아니, 빨리 와서 도우면 좋을 것 같은데 와서 지금 계란도 부치고 전도 뒤집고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예수님 말씀만 듣고 있으니까 속에서 열불이 나는 것이죠. 아니, 저거는 <laughs> 네, 알겠습니다. 근데 저거는 <laughs> 이게 설교 시간이라서 더 말을 못하겠네요. 자, 그렇습니다. 열불이 나겠죠. 그래서 누가복음 10장 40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누가복음 10장 40절 같이 읽습니다. 마르다는 준비하는 일이 많아 마음이 분주한지라. 예수께 나아가 이르되 주여, 내 동생이 나 혼자 일하게 두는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시나이까? 그를 명하사 나를 도와주라 하소서. 아멘. 그래서 참다 못한 언니 마르다가 예수님께 요청하는 것이죠. 예수님, 지금 주방이 너무 바쁩니다. 마리아에게 얘기를 해주세요. 와서 나를 도우라고 얘기를 해주세요. 여러분, 마르다의 마음이 이해가 되지 않습니까? 예수님을 잘 대접하고 싶은 거예요. 그리고 이것은 너무나도 중요한 것이죠. 우리 같아도 마르다처럼 할 것 같아요. 예수님 오시면 열심히 음식을 준비하고 또 예수님 잘 앉으시도록 이렇게 뭐 청소도 하고 이렇게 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전혀 뜻밖의 말씀을 하시죠. 그 말씀이 누가복음 10장 41절로 42절 말씀인데요. 여기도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40, 제가 41절, 여러분들이 42절 읽습니다. 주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마르다야 마르다야 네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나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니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이 마르다 편을 들어주실 것 같은데 그게 아니죠. 여기 보면 마리아의 손을 들어주는 그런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참고로 42절에 보면 이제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이 구절이 나오는데, 과거 이제 엉터리 해석 중에 여기서 이제 몇 가지만 하든지 한 가지만 하라 이것을 보면서 이제 그런 해석이 있었어요. 반찬을 몇 가지 하지 말고 한 가지 반찬만 하라, 이런 이제 엉터리 해석도 존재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 게 아니라 여기에서 한 가지는 주님의 말씀을 듣는 것, 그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 말씀을 듣는 것, 그것에 집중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본문은 잘 볼 필요가 있어요. 마르다의 헌신이 잘못되었다는 것이 아닙니다. 마르다의 열심과 충성이 잘못되었다는 것이 아니에요. 그것은 너무나도 중요한 것입니다. 마르다의 헌신은 너무나도 필요한 일이고 그것은 귀한 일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은 여기에서 무엇을 말씀하냐면 우선순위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선순위. 우선순위를 어디에다 두라는 거예요? 주님의 말씀을 듣는 것, 여기에다 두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들은 후에 음식을 준비하면 된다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에게 적용하면 무엇이냐면 먼저 예배를 드리는 것, 이것에 우리가 적용할 수 있는 것이죠. 이번에 이제 가을 운동회를 우리 또 준비위원회에서 열심히 준비하고 있지 않습니까? 가을 운동회 준비하느라고 힘쓰고 있는데, 우리가 가을 운동회를 하면서 성도가 서로 교제를 나누는 것은 너무나도 귀한 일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운동회 하기 전에 가장 먼저 하는 것이 있죠. 무엇을 합니까? 예배를 드리죠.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의 교제가 단순히 인간적인 교제가 아니라 신앙 안에 있는 교제, 하나님의 형제 자매됨을 확인하는 교제임을 우리는 그 예배를 통해서 다시 한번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가장 우선순위임을 우리는 고백하게 되는 거예요. 이러한 우선순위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늘의 방향으로 살아가는 사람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늘의 방향을 향해 살아가는 사람들이잖아요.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은 이런 우선순위가 명확한 것입니다. 항상 하늘의 방향으로 주님 앞에 예배드리고 주님 앞에 말씀을 듣고 이러한 것을 항상 우선순위에 두고 살아가는 것이죠. 예수원의 대천덕 신부님은 매일 아침 일어나서 자신이 해야 할 일을 항상 우선순위대로 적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삶을 규모 있게 살아가는 것이죠. 여러분도 한번 적어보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삶을 규모 있게 살도록 우선순위를 적으며 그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때 우선순위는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 앞에 나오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죠. 주일로 따지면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 앞에 나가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지혜롭게 행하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를 볼 텐데요. 두 번째는 세월을 아끼라입니다. 세월을 아끼라. 우리 16절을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6절 같이 읽습니다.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아멘. 여기 보면 세월을 아끼라. 이 아끼라를 원어의 뜻으로 보면 값을 치르고 사다입니다. 값을 지불하고 사는 거예요. 값을 지불하고 되찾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시간은 그냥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붙잡아야 한다는 거예요. 값을 치르고라도 붙잡아야 하는 것, 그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이 말씀이 선포될 당시에 에베소 지역을 보면 우상 숭배가 심했고 또 음란한 문화가 만연했던 그런 지역, 그런 시대였죠. 이러한 시대 속에서 그리스도인은 어떻게 살아가냐면 그런 세상에 몰두하는 것이 아니라 주의 일에 힘쓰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고 주의 일에 힘쓰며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세 번째 부분으로 17절에 보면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주의 뜻이 무엇인지 이해하라, 이런 말씀이 나오는 거예요. 주의 뜻이 무엇인지 이해하라. 세월을 아끼라. 무엇입니까? 주의 뜻이 무엇인지 이해하고 분별하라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날 시대에도 역시 타락한 문화들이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눈과 마음을 빼앗는 여러 가지 문화들이 도사리고 있죠. 그 중에 대표적인 것이 이제 설교 초반에 말씀드렸던 스마트폰과 같은 것입니다. 의미 없이 보내는 그런 폰질들이 있는 것이죠. 그러한 세상 속에서 우리는 다른 것에 몰두하는 것이 아니라 주의 뜻을 이해하고 주의 뜻을 분별하고 행하는 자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요즘 시대적 흐름 중에 이제 그런 것이 있지 않습니까? 효율적 시간 관리. 이것이 참 중요한 시대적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효율적으로 시간을 관리하라. 여러분, 효율적으로 시간을 관리하고 쓰는 것은 너무나도 중요하죠. 그런데 그리스도인들은 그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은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그 위에 무엇을 더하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뜻을 찾고 그 방향에 시간을 쓰는 것. 여러분, 여기까지 나가야 되는 것이죠. 이것을 적용점으로 가져가면 주님은 무엇을 기뻐하시는가? 이 질문을 던져보면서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주님은 무엇을 기뻐하는 것? 주님이 기뻐하시는 것은 무엇인가? 주님은 무엇을 기뻐하시는가? 구세군의 창립자인 윌리엄 부스는 인생 말년에 중요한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요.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내 인생을 돌아볼 때 나는 한 가지 원칙만을 지켰습니다. 그는 이제 한 가지 원칙을 딱 지켰다고 이야기해요. 그 원칙이 뭐냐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이라면 언제 어디서든 또 어떤 대가를 치르든 내 시간을 드렸습니다. 이 고백을 하는 것이죠. 이것을 통해서 그는 주님이 기뻐하시는 그 삶을 살아간 거예요. 우리가 오늘 오전에 이제 사무엘상 23장과 24장 말씀을 나눴는데요. 24장에 보면 다윗이 사울왕을 죽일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잡죠. 동굴 안으로 사울왕이 들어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거기서 이제 큰 일을 치르고 있었는데, 다윗은 그냥 칼을 한번 휘두르면 사울왕을 죽일 수 있는 절호의 찬스를 잡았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죽이지 않죠. 보통 사람이라면 죽였을 거예요. 사울이 큰 일을 볼 때 바로 죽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죽이지 않죠. 왜 죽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친히 기름 부어 세운 왕을 내가 해할 수 없다. 주의 뜻을 해칠 수 없다. 이제 이야기한 것이 있고, 또 하나는 오늘 오전에 소개하지 못했지만 사무엘상 24장 12절에 보면 뭐라고 나오냐면 보복하는 것은 나에게 있지 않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보복하고 원수 갚는 것은 나에게 있지 않고 그것은 하나님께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장면을 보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성경적인 방식이죠. 우리는 보복하고 원수 갚는 자가 아닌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12장 19절에 보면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여기서 내는 하나님이죠. 하나님께 있으니 하나님이 갚으리라, 이런 말씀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심판에 맡기라. 이 말씀이 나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사람은 율법의 심판자가 될 수 없어요. 우리는 판결자도 될 수 없고요, 심판자도 될 수 없는 것입니다. 오직 모든 일을 판결하고 심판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다 맡기면서 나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다윗이 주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고, 오늘 이제 에베소서 5장 말씀으로 하면 주의 뜻이 무엇인지 이해하고 나아가려고 애쓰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도 그러한 삶에 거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것을 통해서 악에게 지지 않고 선으로서 악을 이기고 또 세월을 아끼면서 나아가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의 결론부에 도달을 했는데요. 오늘 본문에서는 중요한 세 가지를 말씀합니다. 첫 번째는 지혜 있는 자 같이 살라. 우리 한번 따라할까요? 지혜 있는 자 같이 살라.
두 번째는 세월을 아끼라. 세 번째는 주의 뜻을 이해하라. 네, 주의 뜻을 이해하라, 분별하라는 것이죠. 이것을 새겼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지혜 있는 자 같이 세월을 아끼고 주의 뜻을 분별하며 그 뜻대로 행하는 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시간을 주시고 또 인생을 주셨는데 인생을 주님의 뜻 안에서 온전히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선물과 같은 이 시간들 속에서 영혼을 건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시며 주의 뜻을 분별하고 이해하며 온전히 지혜로운 인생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